됐어? 해야지.
와이퍼.
자기가 해야지.
어, 많이 온다.
해, 괜찮아.
갑자기 이렇게 와, 비가? 어, 자기 이거 1단, 1단.
음. 요새 비가 그래.
아, 그냥 출판단지 들고 들어갈까?
어, 겁나?
아니, 천천히 갈게. 어디야? 주소를 쳐야지.
쳤어?
내비를 보고 가지.
어.
잘 가르쳐줘. 2단으로 해야겠는데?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비가 많이 오네. 야, 그 여기 왜 열어놨어?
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손 추워.
이어서 260m 앞 교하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까 저기 하냐고.
왜 이렇게, 나는 뭐 이렇게 빗소리가 계속 나 그랬지.
환기시키냐고. 어, 비 다 들어왔네.
깜빡이도 다 젖었다. 잘 봐야지.
어, 또 잠잠해졌다.
아니, 하루 이래, 하루 종일 비가.
아, 그거 발수코팅 뿌리는 거 있는데. 그거 차에 갖다 놔 있어야 되는데. 아니, 날이 계속 비가 오늘 안 오겠거니 했는데.
뭐가 나 내일까지 온대.
창문 안 열어놓길 잘했다. 창문 열어놓으려다가 말았는데.
응? 아니, 얘는 계속 그래. 뭐, 조용히 그런데.
와, 갑자기 그렇게 막 오냐? 와.
일단, 가, 천천히 가.
300m 앞 교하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거기, 그, 지하차도 있잖아. 책향기 지하차도 막 그런 데 있잖아.
응.
글로 빠질 거야. 지하차도 나가서 우회전.
잠시 후 교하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여기로 들어가야겠다.
어?
천천히.
천천히 가.
비 오니까 천천히.
살살 가. 깜빡이 끄고.
아유, 당황하셨어요?
어?
1km 앞 산내 교차로에서 고양 방면 우회전입니다.
당황하셨어요? 아,
처음에는 깜빡이 소리가 그렇게 안 들리던데.
지금 들리냐? 근데 왜 안 보여?
어. 지금은 잠깐 안 들렸나 봐, 또.
아유, 당황하셨죠? 저긴 또 화나잖아. 저기 차 조심하고.
응.
왜 왔다 갔다 해 또. 비 오는 거하고 뭔 상관 있다고.
500m 앞 산내 교차로에서 고양 방면 우회전입니다.
안 보여.
뭘 안 보여.
여기서 우회전. 여기로 들어가.
들어가도 될 거야.
300m 앞 산내 교차로에서 고양 방면
여기는 버스 들어가는 길인가?
아니야.
우회전입니다. 5 차로를 이용하세요.
여기서 우회전 하는 차들 많으면.
그러니까 여기가
버스도 있고. 저렇게. 잘 봐, 왼쪽.
이쪽으로 봐야지 왼쪽으로 봐.
아, 왼쪽도 봐야지.
아, 들어오는
진입하는 차가
잠시 후
차.
있으니까.
우회전입니다.
양쪽을 다 잘 봐야 돼.
그렇지. 저기서 진입하는 차 있을 수 있으니까.
퇴근 시간이구나.
어머, 좌회전 들어온다.
300m 앞 책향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니, 천천히 가.
1. 차로를 이용하세요.
천천히 가. 여기 왼쪽 차선 잘 보고 이쪽으로 타.
들어가?
자기 차선 있잖아.
응.
여기 깜빡 켜.
켜.
진입할 수 있는 거 봐봐.
하나 더 들어가?
진입할 수 있겠어? 비켜주겠다.
살살 붙여.
비켜줄 것 같은데?
응,
천천히 앞에 잘 봐야지.
응, 응.
진입하면서.
빗감 켜주고 5번.
켜줄게.
아휴, 빨리 가야지.
예의 바른 초보자라고 생각을 하겠는데?
왜 5번인지 알아?
왜?
감사합니다.
아씨. 아, 진짜. 그래, 뭐, 세 번만 해. 세 번
고,
잠시 후 책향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이상만 했는데, 한
고맙습니다.
번만 딱 틀어주고 마는 애들이 많아.
그건 보이지도 않고.
아, 그거는 예의가 아니래. 한 번은.
자기 길 좀 잘 가르쳐줘.
가. 내가 이거 알아. 직진.
내비 보면서 가야 되는데요. 앞에가 안 보이니까, 응,
천천히 가. 이게 60이니까, 이거. 아, 천천히. 더 천천히.
천천히.
예. 긴장하지 말고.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런 비 오는 날도 해봐야지. 어차피. 근데 뭐 짧게 하는 거니까 10분밖에 안 걸려. 가는 데가.
음.
거기가 탄현역하고 운정역 사이 무슨 역이지?
500m 앞 심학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300m 앞 심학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와당, 와동, 와당.
풍동?
1, 2, 3 차로를 이용하세요.
와당역?
와당역이 어딨어?
야당역. <laughs> 야당.
아, 야당.
속도 줄이라니까?
응.
잠시 후 심학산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여기 60이니까.
웃기지 좀 마, 앞에서 그러니까. 아유,
뭐 웃기니? 아, 이게 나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와당역이 뭐야, 와당역.
<laughs> 야, 그래도 얼추 맞췄다.
자기야, 이거 1km.
쭉 가, 그냥.
1km 앞 금촌 운정호수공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우리 그 우리은행 갈 때 이쪽으로 한번 타본 것 같긴 한데. 더 천천히 50km로 가라니까.
어,
60km 계속 카메라 있어. 이 지하철도 나오면 카메라 꽂히 계속 카메라 있어.
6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응. 그러니까 이 엑셀을 습관적으로 누르게 되네. <laughs> 엑셀을
500m 앞 금촌 운정호수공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계속 누르는 게 아니고 이게 눌렀다, 띄었다, 눌렀다, 또 이 관성으로 됐다.
됐다 해야지. 이쪽으로 우측으로 붙을 거야.
300m 앞 금촌 운정호수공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천천히. 여기 차들 진입하자.
4, 5 차로를 이용하세요.
왼쪽 잘 보고.
가.
진입하잖아, 여보.
어?
진입하잖아, 얘가. 이제 진입해봐. 이제 진입해야지. 제가 저기 오는데,
어, 쟤 내 뒤에 있는 차였잖아.
뒤에 있는 차인데, 뭐 안 보였지, 너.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봐야지.
음.
큰일 나. 뒤에 차가 진입하자고 친단 말이야. 네 뒤에 차는 안 왔어. 비켜주려고. 근데 저놈이 뒤에 뒤에 있으면서 자기보다 빨리 가려고 지금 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들어갔으면 제가 내 뒤로 들어오지 않았을까? 아니야?
더 빨리 갔잖아. 좀 전에.
어.
그걸 봐야지. 그러니까 이거 사이드 볼 때 뒤에 차만 보는 게 아니야. 옆에 차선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기 빗물 맺히고 하니까 잘 안 보이네.
뭐가 안 보여? 잘만 보이. 나도 내가 봤는데 자기가 천천히 가.
1km 앞 기왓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그래서 그거 유막 제거하고 그거 바이스 코팅 해야 되는데.
50km, 뭐 4, 50. 응.
내일, 내일 아니야. 지하차도 들어가네? 그러면 1, 2차로 한 칸 들어가야 되네?
1, 2차로. 천천히 여기도 60이야.
천천히.
야당역이지. 와당역.
500m 앞 기왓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니, 내가 빨리 들어가려면은 저 트럭이 내 뒤에서 세게 오고 있었어. 그래서 조금 빨리 들어간 거야.
300m 앞 기왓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어, 금방 또 끝났다.
60이야. 60으로 가라니까.
아, 지하차도.
여기 70이니까 60으로 가. 한 10km씩 항상 머릿속에 넣어놔.
잠시 후 기왓돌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안 들어가, 머릿속에. 10km씩.
머릿속에 도대체 뭐가 그렇게 많이 들었거니 그래.
70이면 70으로 달리면 되지. 자기는 뭐 10km씩, 70이면 80으로도 8, 90으로 가는 거 아니야, 다?
네가 맨날 그 속도를 막 내니까 하는 얘기야. 카메라 앞에서. 그래서 정신 차리라고 내가 항상 그렇게 가르쳐 주는 거야. 뭐 자기가 이제 맘대로 운전하겠지, 혼자 하면. 근데 너는 그냥 속도 안 보고 그냥 밟을 거란 말이지.
아니.
에?
1.7.
그럴 거 같지 않니?
아니.
여기가 공사해가지고 차선이 줄어들 거야.
600m 앞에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 버스 뒤로 가. 유치원 버스. 그럼 맞을 것 같아.
와, 비 그쳐서 저기다. 다행이다. 조금씩 오지 마. 와, 아까 갑자기 많이 내려서 깜짝 놀랐네.
오늘 하루 종일 그랬다니까.
그래. 하나, 아니다.
봐봐. 천천히 카메라 있잖아.
70이잖아. 아니, 50이고.
아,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카메라 있으니까.
1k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1km 좌회전이니까 저 신호 지나서 좌회전.
여기 지나서니까 여보. 저거, 잠깐만.
아니, 저 신호 지나서 하나부터.
잠깐만 여보. 여기 2차 간 다음에 직진 차선 이쪽 오른쪽으로
좌회전인데.
이쪽. 좌회전 지나서라니까.
저기 차 지나서잖아요. 봐봐. 너 이걸 잘 안 보잖아, 지금.
아, 여기가 줄어들어서 여기가 좌회전 차선이 되는구나. 이게. 저기가 줄어들어서 얘가 좌회전 차선이 되고 여기가 직좌.
어, 음.
그렇게 설명을 해줘야지.
봐봐, 여보. 아니지. 너는 여기서 지금 좌회전 하려고 했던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좌회전 차선, 아, 저기가 두 개였잖아, 차선이. 근데 하나가 저기 끝에가 지금 줄어드니까 얘가 좌회전 차선이 되는 거라고.
어. 봐봐, 여보. 이게 큰 차로 지나서 좌회전이잖아. 근데 자기는 여기서 좌회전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저기 두 개에서 자기가 저기 봐봐. 하나가 막히잖아. 막혀서 여기가 좌회전이 된 거였어. 근데 나 저 막히는 거를 못 봤지, 저 뒤에서.
여기가 공사를 해가지고 그래.
그러니까.
3차.
아,
원래 1, 2, 3까지 좌회전 두 개에 직좌 하나일 거야, 아마.
여기가 직좌.
저기 야당역 가는 길이 1차선이라서.
응. 꼬불꼬불해?
아니, 꼬불꼬불한 길은 아닌데, 1차선이라 한 차선만 가면 되거든.
어우, 추워.
여기서 바로, 어? 여기서 바로 우회전하면 또 그 교회 나오고 탄현역이잖아.
추워. 어, 어우, 추워. 교회? 무슨 교회?
큰 교회 있잖아. 우리은행 가는 길에.
몰라. 뭐지? 큰 교회?
어. 우리 여기 막 나오면 막 차도 많아지는 데 있잖아. 좌회전하면 탄현역 가는 SBS 공개로 가는데 그 앞에야.
운전 거기? 아닌데. <laughs>
아는 것처럼 탄현역, 아 탄현역 거기 그래야지.
몰라.
운전 거기 그러면 안 되지 바보야.
거기 탄현역 거기 덕이동 거기
그래야지. 그렇지.
거기 교회가 있었어?
여기 큰 교회 있잖아. 거기 맨날 차 막히고 그러잖아.
음, 몰라.
운동 잡생각 나고
호호, 아우, 아우.
그러면 운동 많이 해. 운동밖에 없대. 땀 많이 흘리고. 응?
땀이 이렇게 끈적끈적한가, 나?
원래 그래.
아니, 그 땀나도 좀 시원할 때 있는데, 땀 나면은 이렇게 좀 끈적끈적해, 찝찝하게.
시설 씨.
아니, 그러니까 안 씻어도 좀, 뭐라 그러지?
어.
땀이 좀 약간
음.
더러운 땀.
노폐물이잖아. 야, 노폐물이잖아.
그러니까 노폐물이 많이 나오는 땀같이.
당연히 안 좋지. 너는 그 평소에 흘리는 땀은 그냥 진짜 물만 나오는 땀이고, 운동을 해가지고, 그래, 노폐물까지 다 빼주는 거잖아, 운동하면.
어. 그러니까 물땀이 아니고 약간 끈적한
그래서, 이게 뭐라고 하죠, 여보?
노폐물 땀.
그 운동을 그렇게 하면, 그거야.
음.
이렇게 개운한 느낌?
정화가 돼? 그러니까 개운하지가 않고 되게 꿉꿉하다고.
아, 네가 안 씻어서 그렇지.
자, 그 운동할 때 자기가 에어컨 틀고 하면은 땀이 안 나잖아.
야당역, 야당역.
그게 좋은 거야?
아, 그래도 나.
아니면은, 아, 덜 나긴 하잖아.
그래도 나. 연락이 하지.
아니면 운동할 땐 땀을 빼는 게 좋아? 좋아? 아니면은 에어컨 틀고 하면 땀이 안 나는데 나는 570.
아, 뭐, 그래도 그게 다 빠져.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직진.
이어서 80m 앞
직진.
자기는 여기서 좌회전 하려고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좌회전할 뻔했네.
그랬잖아. 그러니까, 내 얘기 여기 차 조심하고.
응,
1차로밖에 안 되니까.
응,
여기도 속도가 아마 늦을 거야. 천천히 가요. 이 근처 다 왔거든?
응.
300m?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저 차는 주차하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지금 얘 택배차잖아.
주차하려고 그러잖아. 직진.
음.
아, 깜짝 놀랐네.
정차하려고 그러는 거지.
갑자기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좀 이렇게 옆으로 약간 차선 넘어가더라도 붙어줘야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목적지가
여기서
여기서 좌회전.
있습니다.
좌회전. 여기서
어, 비보호다, 요거.
비보호야?
어, 차 조심하고, 이 차 조심하고.
비보호. 저 노랑이 가고
원래 가도 됐어. 그 속도면은. 근데 저 택시 때문에 좀 앞으로 더 가줘.
계속 오는데 차가?
아니, 좀만 더 가줘.
어차피 뒤에 차는 못 빠져.
음, 어, 서, 서, 서.
저 하얀 차 가면
어, 아, 어, 그렇지, 그렇지. 뒤에 앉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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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돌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그래서 앞으로. 어, 여기서 좌회전. 얘도 좌회전 할 수 있으니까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쟤도 좌회전한다. 응, 응,
잠시 후
놔줘야지.
응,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 서, 잠깐만.
응.
천천히 가. 어디야?
아,
아, 여긴가 본데? 오른쪽이네.
어머.
어, 사람 조심하고.
여기 들어가?
여기 있다. 갯벌이도 돼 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 있다, 여보. 여기다, 여보.
응.
이쪽으로.
여기.
어.
자기야, 비상등 켜봐.
어? 왜?
자기가 들어가. 여기 너무 좁은 것 같아. 좁아, 좁아.
더 들어가 봐.
더 들어가?
서.
응.
파킹해.
파킹.
응.
아, 여기 줄 좀 정리해야지. 이거 너무 걸리적거린다.
응.
아니, 내가 한 번도 안 와봐서 모르겠어.
아, 여기는 뭐,
차가워.
네, 저기도 있네. 여기 타워 크레인 타워네. 몰라, 내려가 볼까?
갯벌에 저기? 여기 봐봐. 딱 봐도 너무 좁아 보이잖아.
어, 그게 아니라 뭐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천천히 진입 바랍니다. 아, 여기. 뭐 이따는 어떻게 나와?
잠깐만 물어봐야겠는데? 지하로 내려가도 되겠다. 내려가 봐야겠다.
자기 여기는 등록 차량 외에 입고 불가능인데?
어, 그러니까. 어, 써있네.
의자 뒤로 뺐어?
어, 아니, 잠깐만. 어디서 나올 거야?
아니, 자기 들어가고 이따 내가 나올 수 있나? 자기 술 먹을 거 아니야.
응,
나올 수 있나 보라고.
그래.
못 나오면은 어겨 못 가지.
일반 차량. 여기 왜 못 나와? 나올 수 있지.
여기 올라갈 때 저 뒤에 위에서 들어오면 어떡해?
서로 볼 수 있어. 아이, 넘네.
여기다 대지. 나오기 편하게.
넘네.
볼 수 있다고?
어.
못 볼 것 같은데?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기는 그건가 봐.
뭐.
여기 아까 보니까 오피스텔 같기도 하고 그랬거든?
그러네.
그러니까
입주자들.
입주자들 타나 봐. 여기는 이제 그 가게 복합 상가 같아.
신축 건물인가?
어, 새로.
근데 여기 입구를 왜 이렇게 좁게 만들어놨어?
어, 그러게.
거울도 없어. 저기 봐봐. 자기 거울도 없는데 위에 소리.
소리 나. 어.
됐다.
야, 씨, 내릴 수가 없잖아.
응? 일로 조금 더
어, 됐어.
너무 나온 거 아니야?
아,
자, 이거 좀 꺼줘.
어떤.